안녕하세요. PROPIC 강사 소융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거는 빛, 색과 친해지는 법인데요. 모두가 어려워하죠. 빛, 색 아마 끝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태양의 위치, 구름의 양, 바닥에 무엇이 있고 근처에 무엇이 있는지, 내가 그리고자 하는 물체는 빛을 얼마나 반사하고 흡수하는지, 어떤 색을 띠고 있는지 등등등 정말 영향을 주는 게 끝도 없이 있기 때문에 수식처럼 외워서 풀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리고 듣기만 했는데도 벌써 공부하기 싫지 않나요? 빨간색 파장과 파란색 파장의 길이 중 누가 짧고 긴지, 입사각, 반사각, 분사, 정말 고통스럽습니다. 이런 어려운 것들. 그래서 제가 공부했던 조금은 쉬운 접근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보통 응용 모작이라고 해요. 우선 마음에 드는 사진을 뽑습니다. 우리는 빛과 색을 공부하기로 했으니 빛이 잘 드러나고 색감도 마음에 드는 거면 좋겠죠. 단 필터가 너무 심하게 들어가서 분석이 힘든 사진은 피해주세요. 눈을 가늘게 뜨고 봤을 때 빛의 방향이 확실하게 보이면 좋습니다. 사진을 정한 뒤에는 관찰해 봅시다. 빛이 어디서 오고 어느 부분들이 빛을 받는지, 빛을 받지 못하는 부분은 얼마나 어둡고 어떤 색을 띠는지, 그 어두운 부분 안에서도 어두운 부분, 밝은 부분이 있는지, 있다면 어느 곳에서 오는 빛을 받고 있는지, 예전이라면 그냥 지나쳤을지도 모르는 수많은 빛들을 찾아봅시다. 제가 가지고 온 사진인데요. 이 그림자의 색깔 푸르지 않나요? 하늘에서 오는 산란된 빛이 그림자에 푸르게 물들어 있죠. 그리고 그림자가 어, 모래사장은 하얀색을 띠고 있는데 그림자 색은 엄청 파란색이에요. 이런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부분들. 어, 그림자는 푸른색인데 이 인물의 그림자 안쪽은 또 주황색을 띠고, 어, 여기까지는 주황색인데 이 볼에는 또 하얀색 빛이 닿고 있죠. 여기에도 하늘의 산란광이 스며들어서 얼굴에 푸른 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그림자, 햇빛이 이쪽에서 오고 있죠. 같은 그림자 안에서도 톤도 갈리고 색도 갈리고. 그래서 이런 사진들을 관찰해보면 정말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가 있어요. 관찰이 끝났다면 모작을 해봐도 좋고 조금 더 다양한 시도를 하고 싶다면 응용 모작을 해도 됩니다. 원본을 기반으로 변형을 하는 거죠. 팬아트도 좋고 자기 자신의 캐릭터도 좋고요. 아직 공부가 어렵고 힘들게 느껴진다면 조금이라도 재미를 붙일 수 있는 요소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단 응용 모작은 원본과 다른 점이 있으니 그 부분에 신경 써주면 좋겠죠. 예를 들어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로 했다면 분명 원본의 인물과 의상이나 머리카락 색 등 다른 부분이 생겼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들은 이 조명에서 어떻게 보일까 고민해보며 그리면 좋겠죠. 비슷한 자료를 찾아서 답에 가까워지는 것도 좋습니다. 원본의 공간이 노을지는 풍경이었다면 비슷하게 노을진 풍경 속 캐릭터와 비슷하게 입은 사진을 찾아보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자신이 그리는 캐릭터가 원본과 다르다면은 최대한 비슷할 수 있는 자료들을 계속 찾아서 옷이 비슷한 색이라던가 재질이 비슷하다던가 머리카락 색이 비슷한 그런 것들을 찾아서 계속 적용해보면 좋겠죠. 처음엔 스포이드를 쓰지 말아봅시다. 일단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그려봅시다. 최대한 비슷하게 자신이 이 사진을 뽑은 이유를 기억하고 관찰해서 얻어냈던 것들을 기반으로 열심히 그려봅시다. 흑백으로도 비교해보고 눈을 찌푸려도 보고 멀리서도 보면서 최대한 비슷하게 그립시다. 그 후에 완성에 다다랐을 즈음 원본의 색과 비교해보면 자신이 습관적으로 쓰는 명도와 색도 알 수 있습니다. 원본의 색을 스포이드에 찍어 백지에도 발라보면서 얼마나 실제는 다양한 빛과 색이 있고 풍부한지 느껴보는 거죠. 분명 익숙해지면 자연스레 그림 그릴 때 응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색이지만 찍어서 발라보면 엄청나게 진한 갈색이라던가, 아까 이렇게 봤을 땐 푸른색이었죠? 하지만 발라서 보면은 붉은 갈색에 가깝. 이 주황색처럼 보였던 부분도 볼까요? 백지에 바르면 이런 색이구나. 이 그림자 진 부분도 어, 엄청 경쾌한 푸른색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짙은 청록색이네요. 이 부분, 백사장에 빛이 닿는 부분 같은 살색이지만 이렇게 명도 차이, 채도 차이가 극명하죠. 이렇게 분석을 할 때 하나하나 찝어서 발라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분명 같은 그림자인데 여기는 훨씬 더 짙은 보라색을 띠고 있죠. 이거는 제가 여태까지 응용모작 했던 것들인데요. 이 위에 있는 것들이 이천이십 년 초기 때 한 거고, 아, 이제 응용모작 이렇게 하니까 재미없다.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들을 그리고 싶다 해서 명일방주 캐릭터들로 응용모작을 한 것들입니다. 안 써본 조명들, 색들을 쓰면서 정말 재밌었어요. 좋아하는 캐릭터들이라서 어울리는 사진들을 뽑고 분석하는 재미도 있었고요. 이렇게 자신이 안 써본 색들도 쓰고 여러가지 빛들을 관찰하며 공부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팁을 드리자면 많이 관찰하세요. 사진을 관찰하는 것도 좋지만 해가 화창한 날, 흐린 날, 낮, 밤 나가서 진짜 빛과 색들을 보세요. 손을 태양에도 비춰보고 그림자의 색도 보고 풀에 다 산란되는 빛들도 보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는 안 담기는 빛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림 그리다가 안 풀리면 산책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음에 드는 장면은 사진으로 남겨보는 것도 좋아요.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